자, 샤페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동호입니다. 자, 오늘은 길게 말씀드릴 거 없고요. 에이아이 신약개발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당장에 이번 주입니다. 이백이십사 일선을 찍자마자 어느 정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일정에 맞춰서 에이아이 전문가 영입으로 인해서 신약개발 플랫폼 고도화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샤페론을 라이브 방송에서 처음으로 안내드린 이후에 칠월 십팔일 날 백십일 퍼센트, 구월 이십삼일 날 백오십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을 하면서 벌써 삼 차 매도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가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불안해하시는 주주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이번 주 일정에 맞춰서 주가 다시 치고 올라가는 것은 기정사실이고요. 우리가 어떻게 매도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주식 계좌가 달라지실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삼 차 매도가, 매도 타점에 포커스를 맞춰두고 방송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현재 샤페론 같은 경우에는 신약개발 플랫폼을 활용한 첫 신약 후보 물질 발굴 사례로 등록이 되면서 이번 신사업의 기대감 자체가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한국 아이알 협의회에서 신규 기술 이전 및 임상 진전에 따른 milestone 추가적으로 유입이 됐었을지 파이프라인을 재평가해야 될 것 같다라는 엄청난 기대감을 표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고 계셔야 될 건 우리가 기업에 관한 애정으로 매매하는 거 아니고 애국심으로 매매하는 거 아니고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만큼 저희는 라이브 방송에서 어느 정도 물량 담아놨고 호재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도했는지에 따라서 이 호재 뉴스를 주머니로 챙겨갈지 그림의 떡이 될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샤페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이번에 삼 차 매도가 그리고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로벌 바이오학회에서 아토피 치료제 기술 이전에 관한 논의가 진행이 됐었죠. 저번 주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진행이 됐었었고 일본에서 열렸습니다. 또 신사업에 관한 일정에 맞춰서 반려동물용 아토피 시장까지 진출 예정으로 발표하면서 부가적인 기대감까지 불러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섹터의 흐름이 에이아이 버블론 이제 끝이 났죠. 삼성전자의 몰락으로 에이아이의 중요성이 엄청나게 부각이 됐고 이번에 샤페론으로 인해서 신약 후보 물질 발굴 사례 첫 번째로 나타났기 때문에 에이아이 신약 개발에 뛰어드는 기업들이 엄청나게 많아졌고 이번에 샤페론의 신사업의 결과에 따라서 앞으로 방향성이 결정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우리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삼 차 매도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십사일이었죠. 우리나라 탄핵 소추안이 가결이 되면서 정치 테마 종목들의 수급들 이동이 활발해졌습니다. 저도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여덟 종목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전부 다 수익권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내가 아직 종목 못 받아봤다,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만 간단하게 재미 한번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샤페론 보내주시면서 종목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추천 종목 여덟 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고요.
한 가지 명심해야 될 것은 단발성 호재로 주가가 치고 올라갔었을 때는 차익 실현 물량이 빠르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애초에 치고 올라갔을 때 거품가를 끼고 올라간 거기 때문에 샤페론처럼 확실한 내용, 일정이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깨 높이에서 삼십 퍼센트씩 일정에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고 있는 거고, 단발성 호재 같은 경우에는 치고 올라갔다가 차익 실현 물량이 빠르게 나와서 고점에 물려버리면 여러분들이 물타기를 하든 어떻게 대응을 하셔도 복구하시는데 굉장히 오랜 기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안내드릴 타점대로 따라오실 분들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종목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여덟 종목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뭐 추천 종목도 중요하고 시초가 매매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샤페론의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이번 주기 때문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일단은 샤페론 먼저 보내주셔야지 제가 주주분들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 같은 경우에는 저랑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녹화 방송, 유튜브 방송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주분들인지 아니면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샤페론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삼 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안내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중앙첨단 소재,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중앙첨단 소재 매수가가 사천사백사십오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 만 사천사백오십 원, 만 사천사백오십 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이백이십사 퍼센트 더 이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엑스큐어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백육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올 때 이천칠백오십 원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려서 지금 오천육백팔십 원, 오천육백팔십 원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라파스. 라파스 같은 경우 이거는 상한가 또 상한가입니다. 자, 지금 여기 이만 오천오백오십 원 넘어가고 있고요. 수익률이 백팔십이 퍼센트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종목들 뿐만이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추천 종목도 같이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이사오삼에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문자 두 글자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좋은 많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은 지금 잘랐습니다. 자, 여덟 시 삼십일 분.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화면 보시게 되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 나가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우리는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다음 종목도 한번 볼 건데요. 자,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은 엄청나게 급등을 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꼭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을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가족분들, 가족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위에 보시면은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모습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그냥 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을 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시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장이 아홉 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고, 중장기, 중장기로 참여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다가 보내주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종목, 종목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종목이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지만 참여 가능하니까요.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가만히 앉아있는다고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알 수 있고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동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